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민주주의 시대 군주제, 군주제 폐지 시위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 세계 군주제가 운영이 되고 있고, 그리고 우리나라도 보면은 에, 뭐 황제가 되겠다, 뭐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어, 환상 속에, 에, 자기만의 공상 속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에, 이번에 영국의 여왕이, 에, 영국의 여왕이 떠나자 호주도 자메이카도 이참에 영연방 벗어나자, 이런 목소리가 에, 지금 나오고 있는 이러한 정황입니다. 네, 영국 여왕 추도 호주 임시 공휴일에 곳곳서 군주제 폐지 요구 시위가 에, 나오고 있는 거죠. 네, 그리고 네, 퍼스트 엘리자베스 이 세 시대 영국 군주제 폐지론 급물살을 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민주주의 시대의 군주제, 네, 시대착오다라는 거죠. 시대착오. 예, 군주제 폐지하라 찰스 삼 세 즉위에 반왕정 군중 야유를 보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이게 군주제 폐지 촉구하는 호주 시위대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네, 이런 정황이 펼쳐지고 있는 거고, 예, 지금 덴마크 여왕이 손주 네 명을 왕실 직함 박탈을 해버렸어요. 예, 친모는 속상하고 충격적이다. 이게 자기들이 어떤 이 특권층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이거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 왕족이 어디 있습니까? 왕족, 왕족, 귀족. 네, 이거는 전 세계가 빨리 예, 폐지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자기 국민들이 정신 차려야 되는 거죠. 정신, 정신 차려가지고 예, 군주제를 폐지하고 국민 주권 국가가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국민 주권 국가. 예, 이 푸틴 같은 이런 독재자들, 예, 이러한 독재자들이 계속 튀어나오면은 세계 평화가 예, 손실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미국도 마찬가지죠. 미국도 지금 자국 이기주의로 빠지면은 전 세계 손가락질을 받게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예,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예, 지금 이 군주제 폐지 시위 확산이 일어나고 있고, 예, 우리나라도 사실상 예, 민주주의 국가지만 사실상 우리나라의 군주들이 있어요. 그 국회의원들입니다. 이들은 대통령도 탄핵되는데 자기들은 탄핵이 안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반드시 쟁취해야 되고, 뿐만 아니라 이들은 정당보조금, 선거보조금, 선거보전금 등을 통해서 아주 불공정한 선거를 주도하고 있고 자기들이 엄청난 특권을 가지고 자기들의 지위를 확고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국민들이 국민입법제를 쟁취해야 되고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반드시 시행해서 국민소환제, 국회의원 탄핵 혁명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어요. 왜 청년들이, 십 대 청소년들이 자살을 합니까? 희망이 없기 때문이에요. 희망. 이 사회를 바꿀 수 없다라는 절망감이 있는 거예요. 이 사회와 국가를 우리가 바꿀 수 있다라는 희망이 있으면 싸우고 그리고 버티고 노력하고 하는데 완전 기득권들이 철옹성을 쌓아놓고 자기들이 완전하게 이 대한민국을 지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우리가 이 군주제를 폐지해야 한다라는 부분들 목소리 내야 되고, 대한민국도 뭐 황제가 되겠다 뭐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이거는 용납될 수 없는 부분이다. 국민 주권 국가가 확고히 자리 잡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